반갑습니다. 선바입니다. 오늘은 산벌 사각벌통 그 농장으로 이동 하려고 왔습니다. 예, 지게하고 다 준비를 해왔는데, 이거 이제 버섯 산행 한번 하고 내려오면서 이거는 농장으로 가져가는 걸로 그렇게 한번 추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환태통입니다. 예, 환태통에 꿀을 많이 모았던데 지금은 뭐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벌이 없는 게 조용합니다. 아침이라서 그런지 조금까지만 해도 있었는데, 아, 벌소리 납니다. 얘는 꿀은 조금 있습니다. 꿀은 조금 있는데, 이거 여기서 채밀을 해야 될지 가지고 내려가야 될지 좀 애매합니다. 가지고 내려가기도 힘들고 여기서 채밀하기도 힘들고. 야, 단풍이 이제 아마 물 들어갑니다. 벌마 아니면 저 건너편 저리 올라가면 저쪽에 송이가 있을 수 있는데, 저쪽 어딘데 한 4, 5년 전에 그 송이밭이 한 개가 포인트가 있는데 몇 년 동안 찾지를 못하겠습니다. 아, 저 앞에까지 놓고 저 앞에 보이는 저 포인트, 저기 이제 저기는 지금 못 갔습니다. 아이고, 건드렸다고 얘들 나왔습니다. 자리가 너무 좋습니다요. 건너갖고 저리 올라가고 한번 버섯 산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산행 중에 능이가 자연으로 돌아가는 것도 있습니다. 아이고, 그래 놓으면 또 녹은 게 안 보였지. 여기가 포인트인데, 앞전에 왔을 때는 못 봤는데 여기가 막아갖고 녹았네. 등산로 길 옆에 송이다리 왔습니다. 길 옆에 저것도 한 개 나가 있습니다. 등산로 길 옆에 이제 끝물이지만 한 개 올라옵니다.
등산로 길 옆에 계란 까먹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왔는데 한 개 보여줍니다. 또 이어가겠습니다. 자, 또 송이밭에 왔습니다. 송이밭에 왔는데 이제 오늘이 이쪽 지역은 마지막 산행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밭에 오면은 포인트에서 벗어난 저 외곽으로 보셔야 됩니다.
자, 여기 또 한 개 보여줍니다. 그 돌 사이에 나온 것 같습니다. 돌 사이에 나오고 완전 피었습니다. 돌 사이에 한번 채취 한번 해보겠습니다. 돌을 빼야 될 것 같습니다. 돌을 빼고 완전 피갖고 뭐 삼겹살 구워 먹는데 찢어갖고 같이 뭐 이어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크다합니다. 아, 괜찮습니다. 송이 향이 아주 진합니다. 아, 아직까지 뭐 촉촉하게 상태는 아직 괜찮습니다. 이제 뭐 송이 이쪽 지역은 뭐 거의 끝물 같습니다. 이쪽 지역은 이제 뭐 송이버섯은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또 영상을 켰습니다. 이제 송이 끝물에 그 보여주는 굴도덕이 버섯. 이게 초장이 됐지 뭐. 독성도 없고 엄청 맛있습니다. 오늘은 굴도덕이 버섯 이게 채취하겠습니다. 아, 얘가 싱싱합니다. 야, 또 굴도덕이 버섯 계속 이어가겠습니다. 또 벌통이 녹았습니다. 아, 요 벌통이 녹았는데 등봉 말벌이 와서 또 있습니다. 한 마리.
벌은 왔다 갔다 일어나고 있네. 아, 다 얘들이 꿀 채밀 할 수 있을란가. 오늘 날씨가 조금 따뜻하니까 벌이 활동을 좀 하네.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가라, 가라, 쏘지 마라. 간다, 간다. 아, 이놈의 새끼들. 이거는 꿀 채밀을 못하고, 아, 그대로 놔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월동을 날 수 있을란지 그대로 놔놓고, 뭐, 이거는 뭐 꿀은 뭐, 안 뜨겠습니다. 산행 후 그 사과 벌통 농장으로 이동하는 중입니다. 꿀을 많이 먹었습니다. 저 위에 산에서 이제 계곡을 통과해갖고 이래 이제 내려가다가 조금 쉬고 있습니다. 꿀을 많이 먹어갖고 많이 비었습니다. 그래도 뭐 집에 가서 꿀 채밀하고 월동을 보내려고 지금 가져가고 있습니다. 구독자 및 시청자님, 저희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